이건 뭐 한 폭의 그림과 같은.
<laughs> 345TV.
안녕하십니까. 345TV 국가공인 스타일리스트 나란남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바버 자켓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많이 들어보셔서 우리 아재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이발소가 아닙니다. 바버, B-A-R-B-O-U-R. 네, 바버. 1894년도에 시작된 브랜드예요. 120년이 된 브랜드입니다. 와, 뭐만 하면 100년 진짜. 우리나라도 이런 브랜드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존 바버라는 사람이 영국의 북해 하면 그 기후가 굉장히 안 좋아요. 척박한 그런 기후인데 북해에 있는 선원, 어부들을 위해서 만든 브랜드고요. 여기 이제 원단에다가 왁스 칠을 해가지고 기후변화에 대비한 그런 옷을 만들어내면서 계속해서 이제 성장을 해온 그런 브랜드가 바로 바버라는 브랜드입니다. 브랜드 히스토리 이런 것들은 네이버나 유튜브 이런 데 찾아보시면 정말 정말 많은 브랜드의 히스토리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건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버 하면 이제 왁스 자켓이 좀 유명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버의 왁스 자켓을 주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왁스 자켓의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버의 왁스 자켓은 장점으로 얘기를 하자면 일단 그 왁스칠, 원단에 왁스칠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왁스칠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을 튀겨내는 발수성, 그리고 보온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비가 올 때 뭐 이럴 때도 좀 어느 정도의 발수성을 가지고 있고요. 추운 날, 날씨가 좀 쌀쌀한 날 이런 날도 바람을 좀 잘 막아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이게 클래식한 디자인이다 보니까 캐주얼과 포멀 이런 쪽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보유하고 계시면 10년, 20년이 지나도 어디에나 입어도 잘 어울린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면에다가 왁스 칠을 한 원단이기 때문에 이걸 처음에 구입을 하셨을 때 만지면 왁스가 묻어나와요. 그래서 손이 이렇게 미끌미끌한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이 공기가 좀 잘 안 통하다 보니까 통기성이라고 하는 이런 ventilation, 이런 통기성이 좀 부족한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조금 더운 날에는 조금 땀이 이렇게 막 나죠. 그래서 땀 배출이 좀 잘 안 되는 그런 단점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인이 사랑하는 바버 브랜드의 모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주로 이제 저희가 쉽게 얘기하면 한 4가지 정도를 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비데일, 두 번째 뷰포트, 세 번째 인터내셔널, 네 번째 리데스데일 뭐 이렇게 나오는데, 뷰포트나 비데일은 이 지금 제가 들고 나온 자켓하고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비데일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뷰포트에 비해서는 길이가 좀 짧습니다. 짧은 자켓이고요. 뷰포트는 길이가 좀 길다. 그래서 두 개의 차이를 좀 설명할 수가 있는데, 비데일은 아무래도 승마를 위해서 탄생한 그 모델이기 때문에 길이가 좀 짧고요. 뷰포트는 사냥을 위해서 탄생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기장감이 조금 허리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기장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바이크를 타기 위한, 바이크 라이딩을 위한 자켓이기 때문에 좀 디자인이 달라요. 보면 허리에 띠가 있어요. 벨트가 있어가지고 이제 조여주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개는 왁스 자켓이고요. 네 번째 리데스데일이라고 제가 설명드린 것은 이와 같은, 이거는 지금 약간 camouflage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특이할 텐데, 이런 퀼팅 자켓의 모델 중에 하나가 이제 리데스데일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인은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네 가지의 모델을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버 자켓의 코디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왁스 자켓으로 코디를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왁스 자켓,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비데일이나 뷰포트는 아닌데 비데일과 조금 유사한 느낌의 모델로 제가 한번 가지고 나왔어요. 저도 이거는 사실 모델명이 안 적혀 있어 가지고 모델명은 잘 모르겠지만 기본적인 왁스 자켓을 어떻게 코디를 하는지에 대한 설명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코디입니다. 첫 번째 코디는 345TV에서 전주에 설명을 드린 city boy look을 좀 접목을 시킨 거고요. city boy look 하면 또 나오죠. <laughs> 매주 등장하는 친구. 자, 옥스퍼드 셔츠 big size 폴로 랄프로렌의 더블 X large 사이즈를 가지고 나왔고요. 여기다가 간단하게 면바지, 루즈한 면바지 chino 팬츠를 매칭을 할 겁니다. 그 신발로는 파라부트를 신을 거고요. 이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입은 상황에서 조금 썰렁하잖아요. 날씨도 요즘 춥고. 그래서 위에다가 자켓을 하나 툭 걸치는 게 이제 바버 왁스 자켓을 걸치면 될 것 같고요. 이 룩의 포인트는 왁스 자켓 밑으로 조금 삐져나오는 셔츠의 느낌. 그래서 이제 구속되지 않는 자유로운 느낌을 보여주는 이 포인트가 바로 city boy look을 <laughs> 표현하는 포인트인 것 같아가지고 첫 번째 코디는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코디는요. 데님 trucker 자켓을 가지고 나왔어요. 리바이스 데님 trucker 자켓, 3세대 리바이스 데님 trucker 자켓을 가지고 나왔는데, 이 데님의 컬러하고 왁스 자켓의 컬러가 미묘하게 좀 잘 어울리는 면이 있어요. 둘 다 아우터긴 한데 이것을 이제 셔츠처럼 이렇게 입고 위에다가 왁스 자켓을 좀 겹쳐 입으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는 제가 데님 소재의 화이트 팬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위에다가 똑같은 데님의 trucker 자켓을 위에 이제 매칭을 하죠. 그 매칭을 한 상태에서 왁스 자켓을 딱 입어줬을 때, 데님 자켓에서 왁스 자켓을 입은 이 룩들은 외국의 어떤 스트리트 그 스냅 사진이나 이런 데 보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발은 여기서 이제 뭐 구두를 신으셔도 되고 여러 가지 신으셔도 되지만 오늘은 뉴발란스 993을 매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코디는 조금 다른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사실 그 코디를 정하면서 여러 가지 자료를 찾아보다가 조금 재밌는 그 코디를 좀 발견을 했어요. 바로 블랙. 블랙하고 보통 바버 왁스 자켓 좀 잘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있는데, 이런 시크한 블랙의 무드 위에다가 왁스 자켓을 입는 그런 룩을 좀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캐시미어 스웨터에 밑에 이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 까만색 밴딩 울팬츠를 이제 이렇게 시크하게 딱 입고요. 그레이 톤의 비니를 하나 써줄 거고요. 뭐 신발로는 컨버스를 신을 거고요. 이렇게 이제 지금 좀 보이시죠? 시크한 룩에 까만색의 이런 룩에다가 위에다가 툭 걸치는 거죠. 예, 바버 자켓을 걸치면서 느낌이 이게 좀 약간 그 일본 스타일일 수도 있고 좀 그 특이한 스타일일 수도 있는데, 이런 식의 조금 믹스 매치 이런 것들을 좀 보여주시는 것도 바버 자켓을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돼서 오늘 또 이런 스타일 준비해봤습니다. 자, 네 번째 코디는요. 네 번째 스타일은 바버 자켓에 사실은 제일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제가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타이랑 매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셔츠, 화이트 셔츠에다가 타이를 매고요. 이렇게 입은 상태에서 바버를 입어도 괜찮고요. 왁스 자켓을 입어도 괜찮지만 오늘은 조금 더 재밌게 이렇게 금장 double breasted 자켓을 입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제 겹쳐 입는 거죠. 그래서 완전 포멀한 느낌으로 입고 하의로는 울팬츠, 그레이 울팬츠를 입어주고요. 구두 신고 이렇게 포멀한 느낌이 딱 있는데, 이런 포멀한 느낌으로 딱 풀착장을 갖춰 놓은 다음에 바로 왁스 자켓 딱 이 위에다가 걸쳐 주시면 느낌이, 이건 바로 뭐 그 이태리 뭐 삐띠오 뭐 이런 데서 볼 수 있는 그런 룩이죠. 그래서 아재들 중에서 뭐 포멀하게 입고 회사를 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날씨가 궂을 때나 아니면 조금 춥다 싶을 때 바버 자켓을 위에다 딱 걸쳐 주시고 가시면 이건 뭐 한 폭의 그림과 같은 그런 스타일링을 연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345TV 국가공인 스타일리스트, 오늘은 바버 왁스 자켓의 스타일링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번에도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